안녕하세요. 삼공프로 이진호 프로 이프로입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 현대차에 대해서 다시 한번 주가 전망 설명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는데요. 이 종목에 대한 설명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으니 그동안 추가된 이슈에 대해서 확인하고 주가 전망 짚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. 제가 지난 영상에서 짚어드린 이십사만 원대 단기 지지 구간을 현재 그 부분에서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. 지난 이십육 일 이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이 발표되면서 실효성 논란이 있었고 이로 인해 이 저피비알주들이 다소 흔들리긴 했습니다. 하지만 이후 이 금감원장이 나서서 좀 더 강도 높은 프로그램을 예고하면서 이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로 주가가 다시 반등을 했습니다. 확실히 이런 흐름으로 봤을 때 이 외국인과 기관은 좀 더 장기적인 스탠스로 대응하려는 것이 보입니다. 이 밸류업 프로그램이 이 일본의 사례를 따라가려는 것이고 이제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 장기적인 테마로 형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주가 흐름을 보시면 지금 이 구간이 아주 중요한데 이 이십오만 원대에서 이 주가가 안착을 하면 이 종목 다시 한번 신고가를 돌파하려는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 만약 이 신고가를 돌파하지 못하고 떨어진다면 박스권 내지는 조정을 염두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. 이 종목 흐름의 핵심은 결국에는 이 주주환원이고 이 과정이 잘 진행되는지를 봐야 합니다. 이 종목에 대한 좀 더 자세한 분석 궁금하시거나 대응 방법 궁금하신 분들, 정보 공유 필요하신 분들 이 하단 연락처 칠사이사 육이일삼으로 숫자 일 또는 참여라고 문자 주시면 저 이 프로가 무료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꼭 담아가야 하는 히든 매집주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. 이 정확히 선착순 삼백 분에게만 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 때쯤이면 이미 절반 이상은 신청이 들어왔을 겁니다. 지금 보시는 게 여러분들께 드릴 히든 종목인데요. 이 소개해드리자면은 이 아, 잘 알려지지 않은 로봇 관련주입니다. 이 종목이 조용하지만 강한 잠재력을 가진 이유가 무엇이냐? 바로 이 삼성전자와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. 이 삼성전자의 제품을 현재 납품 중이라는 회사라는 점, 이 점 하나만으로도 이 회사가 가짜가 아니라는 걸 아실 수 있겠죠. 이 심지어 단순한 납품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이 전장품에서 완제품으로 납품 규모가 점점 커지고 있다는 점, 이런 유사한 흐름으로 대박난 종목이 있습니다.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죠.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을 직접 매입하면서 이 주가가 삼백팔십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. 이 종목 역시 향후에는 삼성이 직접 지분 투자를 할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삼성전자는 항상 주요 협력사의 지분을 투자함으로써 이 상생 경영을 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. 그렇다면 결론이 보이시죠? 이 종목 단순히 추측이 아니라 아주 실현 가능성이 높은 점 또 하나, 이 삼성전자는 향후 모든 생산 공정을 이 전자동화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. 이 종목은 바로 그 계획의 핵심 역할을 하는 기술을 개발함에 있어서 국책과제에 선정됐다는 점입니다. 삼성전자가 찍었고 정부가 지원하는 알려지지 않은 종목, 대폭등을 준비하는 히든 매집주, 저 이 프로가 여러분들께 드리겠다는 겁니다.
이 종목 흐름을 보시면 팔천 원대 바닥 지지를 해주면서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물량이 매집되고 있습니다. 거래량 어마어마하게 매집된 거 보이시죠? 그리고 상승을 할 때쯤이면 주가를 계속 누르고 있습니다. 이게 무슨 뜻이냐? 아직 보낼 생각이 없다. 충분히 매집을 한 후에 본격적으로 이슈를 터트릴 타이밍에 치고 나가겠다는 겁니다. 이미 이 종목을 매매하는 사람들은 이 종목이 올라가면은 떨어질 거라고 당연하게 생각할 겁니다. 항상 그랬으니까요. 이 최근 외인과 이 기관 수급이 들어오면서 매집이 끝나가는 신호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 주가도 박스권을 넘어서 상승 준비를 끝마쳤다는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칠사이사 육일삼으로 숫자 일 또는 참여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. 그럼 제가 이 종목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거 뭐 문자 안 보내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의심하실 수 있어서 제가 인증 하나 해드립니다. 이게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문자 전송 사이트입니다. 이걸로 지금까지 저한테 신청하신 분들 제가 히든 매집주 보내드렸습니다. 이 매수가 비중, 목표가 이런 거 제가 다 잡아드렸는데요. 이 비중은 제가 이 추가 매수까지 감안해서 십 퍼센트만 일단을 드렸고 손절가는 추후 언급으로 해드렸는데 이거는 보면서 계속 대응을 할 거라는 걸 제가 미리 알려드리는 겁니다. 이 목표가는 단기로 일단은 잡아드렸고, 왜냐면 돈이 급하게 필요하신 분들은 또 파셔야 되기 때문에 이 종목을 제가 간단하게 에이아이 로봇 관련주라고 설명을 해드리고 삼성전자 협력업체다, 그리고 상세 브리핑은 소통방에 참고하라고 해드렸습니다. 이게 워낙에 내용이 많아서 이게 문자로 다 담아드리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간단하게만 제가 설명을 드리고 이 중장기 대응이 필요한 종목으로 지속적으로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만 제가 남겨드린 겁니다. 이 전체 백이십 분한테 제가 보내드렸고 이월 이십육일 제가 어제 보내드렸습니다. 이 더 늦기 전에 여러분들 이 문자 주셔서 이 히든 매집주 여러분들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이 지난번에 제가 이 부모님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요. 제가 지금 이 방송을 제 부모님도 같이 보신다고 생각하고 하고 있습니다. 이상한 데서 주워듣고 매매하지 마시고 이 전문가들이 짚어주는 정보 받으시면서 대응하십시오. 이 제가 아무리 방송에서 떠들어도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세요. 이 한 분이라도 더 많은 분들이 이런 주식시장의 흐름을 알아야 이 돈을 벌 수 있고 그 돈이 다시 돌면서 이 선순환의 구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. 그러니 여러분들도 혼자만 수익 보지 마시고 주변에 알려주셔서 같이 정보 받으세요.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히든 매집주, 아직 오픈하지 않은 이슈들이 많습니다. 이 이슈들이 터지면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이 삼백 퍼센트의 수익률 어렵지 않습니다. 지금 바로 칠사이사 육일삼으로 숫자 일 또는 참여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. 그럼 제가 이 종목 바로 여러분들께 오픈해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제가 진심을 다해서 부모님께 드리는 마음으로 영상 준비했고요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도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감사합니다라고 남겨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